인류 최대의 불가사의인 이집트 기자의 피라미드. 학자들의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4500년 전에 지어졌다고는 믿을 수 없는 놀라운 사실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얼굴에 사자의 몸통, 한 개의 돌을 깎아서 만들어진 또 하나의 불가사의, 바로 스핑크스입니다. 왜 그런 형상을 피라미드 앞에 세웠을까요? 이렇게 큰 돌을 어떻게 옮겨왔을까요? 오늘은 스핑크스의 불가사의와 아담이 어떻게 피라미드를 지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류 최대의 불가사의로 꼽히는 피라미드. 지난 시간에 이 피라미드를 지은 존재가 바로 첫사람 아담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아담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고도의 지식과 지혜가 있었습니다. 에덴 동산뿐만 아니라 지구도 다스려야 했기 때문에 지구를 자주 왕래했는데 그때 이용한 교통수단이 바로 오늘날 UFO로 알려진 비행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학자들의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피라미드가 4500년 전에 지어졌다고는 믿을 수 없는 놀라운 사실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 2006년 11월 30일자 보도에 따르면 이집트 기자 지역에서 대피라미드를 건설할 당시 석회 콘크리트가 쓰였다는 것입니다. 미국 필라델피아 드렉셀 대학 재료공학과의 미셸 바소움 교수가 미국 세라믹학회 저널 12월 호에 다음과 같은 내용의 논문을 실었습니다. 바소움 교수와 공동 연구자들은 대피라미드의 6군데에서 채취한 석재와 인근 천연 석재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표본의 미세 구조를 조사하고 석회암 재질을 비교한 결과 그 표본들이 지구상에 있는 어떤 종류의 천연 석회석과도 일치하지 않음을 알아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근거로 연구자들은 대피라미드에 쓰인 돌이 천연석이 아니라면 벽돌처럼 인공적으로 만든 석회 콘크리트라는 결론에 도달한 것입니다.
이 결론은 대피라미드의 돌들이 원래 지구에 있었던 천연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아담은 어떻게 피라미드를 지었을까요?
아담은 피라미드를 짓는데 필요한 모든 재료를 에덴 동산에서 운반해 왔습니다. 심지어 물까지도 에덴 동산의 생명수 강물을 공수해 왔지요. 지구에 있는 물질은 재료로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에덴 동산은 이 지구와 마찬가지로 육을 입고 있는 사람과 동식물이 사는 곳입니다. 그곳에는 지구처럼 흙도 있고 돌도 있으며 나무와 풀도 있지요. 아담은 그 많은 재료를 어떻게 지구로 가져왔을까요? 바로 UFO에 실어서 옮겼습니다.
기상관측 레이더에 잡힌 도넛 형태의 UFO가 해외 인터넷에서 핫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이 도넛 형태의 UFO는 유럽 기상관측 위성 레이더에 포착되었는데 유럽 대륙 중앙에 잠깐 나타났다 사라졌습니다. 도넛 모양의 UFO 크기는 벨기에보다 훨씬 큰데 구름이나 태풍 등 일반적인 자연현상과는 확연히 다른 형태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이와 비슷한 모양의 UFO는 호주에서도 레이더에 포착된 바 있습니다.
예, UFO는 종류가 매우 많습니다. 비행기도 종류가 다양하지요. 우리 땅 비행기도 여객기가 있는가 하면 화물기도 있습니다. 크기도 소형, 중형, 대형, 점보까지 다양합니다. 에덴 동산의 UFO도 다양하며 그 중에는 대형 화물을 수송하는 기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라미드를 짓는 데 필요한 재료와 기구들을 얼마든지 나를 수 있었지요.
아담은 피라미드를 짓는 데 필요한 모든 재료를 바로 UFO에 실어 에덴 동산에서 운반해 왔습니다. 그러면 아담은 왜 굳이 에덴 동산에서 모든 재료를 가져왔을까요?
아담은 지구에 있는 모든 것이 근본적으로 육에 속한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육에 속한 것은 결국 변질된다는 점도 알았지요. 공룡 사건을 통해 영에 속한 에덴 동산과 육에 속한 지구의 차이를 어느 정도 감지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이론적으로만 알았는데 공룡 사건을 통해 실제로 확인한 것이지요. 그래서 아담은 변질되는 육의 재료가 아닌 영의 세계인 에덴 동산의 재료를 이용해서 피라미드를 건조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둘째 하늘에서 가져온 재료들도 무수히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조금씩 변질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담이 피라미드를 지었던 당시의 형태에서 풍파에 깎이기도 하고 빛이 바래기도 했지요. 더구나 아담이 범죄하여 이 땅으로 쫓겨날 땐 하나님께서 피라미드로부터 빛을 거두셨습니다. 그 후 오랜 세월 피라미드들은 지구 기후 변화에 그대로 노출됐지요. 원래 지구에 있는 바위나 돌이 변형되는 속도보다는 느렸지만 피라미드의 돌들도 서서히 변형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둘째 하늘, 곧 2차원에 속한 물질의 한계입니다.
피라미드의 모양은 정사각뿔입니다. 아담은 왜 기자의 피라미드를 정사각뿔 모양으로 세 개를 만들었을까요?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아담은 아버지 하나님뿐 아니라 성자, 성령 하나님께도 영의 지식을 배웠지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었습니다. 아담은 세 개의 피라미드를 통해 세 분이 하나이시면서도 각각 다르시며, 그래서 세 개의 피라미드를 지금 만들면서도 각각 크기도 다르고 다르게 지금 만들었어요. 세 개의 피라미드를 통해 세 분이 하나이시면서도 각각 다르시며 그 사역도 다르심을 표현하고자 했지요. 우선 피라미드 모양은 정사각뿔로서 꼭대기의 한 점에서 네 방향 아래쪽으로 퍼져나가는 구조입니다. 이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한 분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셨다는 것을 나타내지요. 또한 이러한 피라미드를 세 개 만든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각각 독립적으로 존재하심을 상징합니다. 이와 함께 피라미드 세 개의 크기와 구조가 조금씩 다른 것에도 의미가 있지요. 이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격과 사명이 각기 다름을 나타낸 것입니다.
고고학자들은 원래 피라미드의 표면은 마치 유리처럼 잘 다듬어진 돌로 덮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라미드에 반사된 빛을 아주 먼 곳에서도 볼 수 있었다고 하지요. 아담이 이렇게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피라미드들을 둘째 하늘과 셋째 하늘에서도 볼 수 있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마치 빛을 발하는 별처럼 보이기 원했지요. 당시 이 땅에는 사람이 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담이 피라미드를 만든 목적은 공룡 사건 이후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에 뭔가 기쁨을 드리기 위함이라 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피라미드들을 보실 때 반짝반짝 빛나는 별처럼 보이도록 만든 것입니다. 고고학자들도 원래 피라미드 표면에 돌을 가공하여 유리처럼 만든 돌판들이 덮여 있었음을 인정한다 했지요. 다만 고대에 어떻게 그처럼 뛰어난 가공 기술이 있었는지 의아해할 뿐입니다.
이런 많은 것들이 의문이 풀리질 않고 있는 거예요. 풀릴 수가 없어요, 사실은. 아쉽게도 피라미드 표면의 돌판들은 후세 사람들이 욕심을 내어 뜯어가 버려서 지금은 남아있질 않습니다.
대피라미드 내부에도 특이한 점들이 있습니다. 학자들이 왕의 방, 왕비의 방이라 이름 붙인 공간들이 있고 여러 통로들도 있습니다. 왕의 방이라 불리는 곳에는 석관처럼 보이는 것이 하나 놓여 있습니다. 이 석관은 발굴 당시부터 속이 텅 비어 있었습니다. 석관의 바깥쪽 길이는 2.27m, 폭은 0.98m, 깊이는 1.05m입니다. 그런데 이 석관이 불가사의한 것은 이렇게 큰 석관이 원래 한 덩어리의 화강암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단단한 화강암 덩어리를 마치 두부 자르듯이 반듯하게 자르고 속을 파낸 것입니다. 이 또한 고대 사람들이 했다고 믿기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단단한 화강암을 잘라내고 파내려면 화강암보다 단단한 도구가 있어야 하는데 4500년 전에는 그럴 만한 도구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석관은 꽤 두꺼워서 안쪽과 바깥쪽 용적이 다른데 신기하게도 바깥쪽 용적은 안쪽 용적의 딱 2배라고 합니다. 아담이 지은 피라미드를 이집트 왕들의 피라미드처럼 파라오의 무덤으로 추측하는 이유는 내부에 석관처럼 보이는 것이 하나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아담은 왜 대피라미드 내부에 석관 하나를 만들어 놓았을까요?
그것은 아담이 죽음에 대해 알았기에 석관으로 죽음의 개념을 표현한 것입니다. 둘째 하늘과 달리 첫째 하늘의 지구에서는 동식물들이 자연의 법칙대로 수명이 다 되면 죽는다는 것을 아담은 보았습니다. 더구나 공룡의 멸종을 지켜보면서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 더 잘 알게 됐지요. 그래서 아담은 죽음에 대해 공부해 보았고 하나님께서도 아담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아담이 죽음에 대해 알고 있음을 석관을 하나 안치해 놓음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대피라미드의 특이한 점으로 또 하나는 내부에 여러 통로가 있는데 그 형태가 애초부터 사람이 편하게 다닐 수 있도록 만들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입구 쪽 통로는 높이가 1.19m, 폭이 1.04m입니다. 성인이 자연스럽게 서서 걸어 들어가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게다가 아래쪽으로 약 26도 기울어져서 105m 정도 이어지는데 계단이 없습니다. 왕의 방과 왕비의 방이라 불리는 곳에는 가로 23cm, 세로 22cm의 작은 통로 총 4개가 있는데 이들은 모두 외부로 향해 있기에 학자들은 이 통로가 통풍구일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그런데 로봇을 이용해 탐사해보니 중간중간 막혀 있었습니다. 피라미드 내부의 여러 통로들은 사람이 편하게 걸어 다니기에 힘든 구조입니다. 학자들은 이 통로를 통풍구라고 추측하지만 중간에 막혀있는 형태입니다. 그렇다면 아담은 대피라미드 내부의 여러 통로들을 어떤 용도로 만들었을까요?
그것은 사람이 다니는 길이 아니라 물길, 바로 수로였습니다. 2004년 성지 순례 시 저와 일행은 기자의 피라미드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당시 현지 사정으로 인해 세 개의 피라미드 중에서 가장 작은 피라미드 안에 들어가게 되었지요. 자, 피라미드 곳곳에서 영적인 기운들이 느껴졌고 영의 공간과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영안이 열려서 볼 때 내부의 벽면이 유리 같은 것으로 둘러 있었지요. 빛으로 된 통로가 하늘과 닿아 있는 곳도 있었습니다. 벽면에는 피라미드를 지을 당시에 있었던 여러 가지 소리들이 흡수되어 있었고요. 영안이 열려 보니 어떤 벽면에는 하얀 글씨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영의 세계의 물이 이 벽면에 닿으면 마치 숨은 그림이 드러나듯이 글씨들이 푸른 빛으로 뚜렷이 나타나도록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이는 피라미드를 처음 지을 때 에덴 동산에서 가져온 생명수를 그 공간 안에 채워 넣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명수로 채워진 공간에서 푸른 빛을 발하는 벽의 글씨에는 과연 무슨 내용이 담겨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창조 역사의 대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피라미드를 지을 때 6일 창조 역사에 대해 다시금 자세히 설명해 주셨다고 합니다. 창조 첫날부터 안식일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말씀해 주셨지요. 이 아담이 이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길 원하셨습니다. 아담은 그 창조의 대략을 피라미드 내부의 벽에 특수한 방법으로 새겨 놓았지요. 영의 세계의 물이 벽에 닿을 때만 글씨가 빛을 내며 나타나도록 한 것입니다. 대피라미드 내부에도 생명수가 채워진 공간이 있었습니다. 둘째 하늘 곧 에덴 동산에서 끌어내린 물이 아래쪽으로 흘러서 그런 공간을 채울 수 있도록 통로가 설계된 것입니다.
이집트 기자의 세계 피라미드 앞에는 거대한 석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피라미드와 함께 또 한 가지의 불가사의로 꼽히는 것이 바로 스핑크스입니다. 스핑크스가 불가사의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스핑크스는 이집트에서 기원한 상상의 동물로 왕의 권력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세 개의 피라미드 중 가운데 피라미드 앞에 세워져 있는 이 스핑크스는 사람의 얼굴에 사자의 몸통을 가졌으며 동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전체 길이는 약 74m, 높이는 20m입니다. 이 스핑크스는 한 개의 돌을 깎아서 만들었습니다. 스핑크스의 건조 연대 또한 피라미드와 마찬가지로 4500년 전이라고 알려져 왔습니다. 하지만 1992년 미국 첨단과학협회 총회에서 보스턴 대학의 로버트 쇼우 교수는 스핑크스의 머리를 제외한 사자의 모습의 몸과 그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벽에는 비바람에 의해서 침식된 깊은 홈이 있으며 바람과 모래에 의한 침식이 아닌 석회암이 몇천 년에 걸쳐 강한 비를 맞아서 생긴 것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이집트 기자의 대지에 지금보다 비가 더 많이 내리고 보다 습도가 높았던 시대에 만들어진 것이며 그런 흔적을 남길 정도의 비가 내린 시기는 기원전 1만 1천 년에서 1만 년경이라고 하여 많은 지질학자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따라서 스핑크스의 기원 연대가 알려진 것보다 훨씬 오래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핑크스의 원석이 얼마나 큰 돌이었을지 쉽게 상상할 수 있는데요. 아담은 왜 그런 형상을 피라미드 앞에 세웠을까요?
먼저 스핑크스는 아담을 도운 그룹 중 하나를 형상화해 놓은 것입니다. 천사 중에도 힘센 천사가 있듯이 그룹 중에도 힘센 그룹이 있습니다. 피라미드를 지을 때 힘센 그룹이 많이 동원되었지요. 그래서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은 기간 동안에 피라미드를 완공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다른 그룹들을 지휘하고 동시에 아담을 호위했던 한 그룹이 있었지요. 그는 힘센 그룹들의 우두머리입니다. 이 그룹은 손에는 검을 들었고 아담을 등에 태우고 다녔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능력도 있어서 아담이 피라미드를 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룹들은 아담이 피라미드를 짓는 데 많은 도움을 주었던 것입니다. 이에 아담은 그 그룹의 형상을 조각해서 피라미드 앞에 놓게 했는데 이것이 바로 스핑크스입니다. 스핑크스는 마치 세 개의 피라미드를 지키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요. 고대 이집트 벽화에도 보면 완전한 사람도 완전한 짐승도 아닌 이상한 형태의 동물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단지 사람의 상상에서 나온 것일까요? 상상의 동물도 있겠지만 다수는 실제로 에덴 동산에 있는 그룹들이 그 모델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담이 이 땅으로 내쫓긴 후로 후세에 전달되는 과정에서 신화적인 요소들이 가미되었을 뿐이지요. 이 땅에 동물의 종류가 많은 것처럼 그룹의 종류도 대단히 많습니다. 그 중에 일부가 아담을 호위하고 에덴 동산을 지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아담이 피라미드를 지을 때 도왔던 그룹의 형상을 조각해 놓은 것이 스핑크스임을 밝혀드렸습니다. 아담이 피라미드를 지을 때에 그 모든 일을 혼자서 다 한 것이 아닙니다.
피라미드를 지을 때 대부분의 일은 아담의 후손들이 감당했습니다. 아담의 진두지휘하에 많은 후손들이 함께 내려와서 지었지요. 아담의 후손들은 매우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아담의 후손들 중에서 각 분야 전문 기술자들이 동원되어 피라미드를 함께 지었습니다. 아담의 의중에 따라 설계도를 그리는 사람도 있고 설계 시 모든 수식을 계산하는 사람도 있었지요. 이런 사람은 최고의 수학 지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또한 설계대로 시공하는 데 적합한 인력을 뽑는 역할을 한 사람도 있었지요. 여기에 재료를 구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광물 담당자, 석재 담당자 등 이 분야도 세분화돼 있었지요. 구해온 재료를 알맞는 크기로 재단하고 용도에 맞게 가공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무엇을 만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모든 것이 뚝딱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UFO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해 주신 것이 아니라 에덴 동산 사람들이 제작한 것이지요.
우리가 비행기를 만들려면 설계도와 재료와 기술이 있어야 하듯이 에덴 동산의 UFO 제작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덴 동산 사람들이 그곳에 있는 원료를 가공하고 재단해서 만듭니다. 따라서 UFO 제작 분야만 해도 매우 조직화돼 있고 세분화돼 있으며 또한 전문화돼 있지요. 만드는 이, 점검하는 이, 관리하는 이 등 역할 분담이 이루어져 있는 것입니다. 하물며 에덴 동산 전체 조직 체계는 얼마나 잘 돼 있겠는지요. 아담을 머리로 하여 필요한 모든 분야의 조직들이 갖춰졌고 질서 있고 조화롭게 이루어졌습니다.
현대 문명으로도 따라하기 힘든 고도의 기술로 축조된 피라미드. 아담과 에덴 동산 사람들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까마득한 옛날에 피라미드를 지으면서 이미 UFO를 일상적으로 이용했으니 그 문명이 얼마나 발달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한국 UFO 연구가 중에서 피라미드와 UFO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계 최대 UFO 단체 뮤폰의 한국 대표인 맹성렬 교수입니다. 그는 피라미드를 만든 존재와 UFO를 만든 존재가 같은 게 아닐까라는 가설을 세우며 피라미드와 UFO 모두 현대의 과학으로는 납득할 수 없으며 4,500여 년 전에 석기와 청동기만 사용하는 미개인들이 아무리 막대한 노동력을 쏟아붓는다 해도 불가능한 일이라는 걸 조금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따라서 지구상에 아주 오래전 고도의 문명이 존재했다는 것과 그들이 지금까지 명맥을 이어왔다면 분명 현대과학 수준을 뛰어넘는 발명체, 예를 들면 UFO 같은 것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처럼 사실적인 자료를 토대로 연구하는 사람들은 진실에 이르게 됩니다. 따라서 과학계나 기독교계도 이러한 진실을 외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피라미드는 연구를 하면 할수록 오히려 신비감만 더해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떠한 당연한 결과이지요. 또 피라미드를 지은 이는 이 땅의 사람이 아니라 고도로 발달된 문명을 가진 에덴 동산의 아담과 그의 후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결국 시야를 우주로 돌립니다. 아무리 연구해도 이 땅의 사람들은 피라미드를 지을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외계에서 온 존재가 피라미드를 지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입니다.
이런 이들이 이 창세기 말씀을 전해 듣는다면 얼마나 시원스럽게 이해되겠는지요. 성경이 참이요 창조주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심을 믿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인류의 역사, 그리고 과학은 결코 별개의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풀려고 해도 풀리지 않는 이러한 내용들은 창조주이시며 우주 만물의 주관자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알려주셨기에 알 수 있는 일이지요. 이러한 내용을 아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과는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바로 이런 내용들을 알므로 인해 성경이 참이요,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를 주관하심을 더욱 온전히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창조와 과학, 마임이었습니다.